안녕하세요. 바람의 나라 연입니다. 이번 십이월 업데이트 미리 보기에서는 신규 지역 아래하늘 추가, 아래하늘 바람연대기, 장식술, 그리고 다양한 편의사항 업데이트를 준비하였습니다. 신규 지역인 아래하늘이 추가됩니다. 언뜻 보았던 문명의 흔적을 찾아내기 위해 백두산 지역을 탐사하던 수행자님들은 하늘문을 지나 멸망한 문명의 폐허를 발견하게 됩니다. 처음 도착하게 되는 신아람 마을에서 임무를 진행하며 아래하늘 지역을 탐험해보세요. 새롭게 등장하는 아래하늘 지역에는 고대 문명의 잔해가 남아있는 산돌림 협곡, 불길해 보이는 침엽수림이 가득한 몰락의 숲, 어둡고 거대한 늪지, 자귀의 늪, 자연 그 자체에 잠식된 구아람, 뒤틀린 세계의 역린을 보여주는 하야평원이 등장합니다. 아래하늘 세계가 고대의 문명과 얼마나 단절되어 있는지 그 고독하고 쓸쓸한 풍경을 마주할 수 있습니다. 또한 아래하늘 지역에 고대의 힘이 담긴 신규 무기와 방어구, 보조 장비가 등장하며 신규 몬스터를 사냥하고 새로운 아래하늘 장비를 제작해 보실 수 있습니다. 제작된 장비는 아래하늘 장비 결속을 통해 수행자님들의 능력치를 강화하실 수 있습니다. 아래하늘 지역은 기존 지역과 다른 아래하늘 전용 세계전도가 추가되어 지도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신규 방어구 장식술이 추가됩니다. 장식술은 한손 장비와 양손 장비 모두 장착할 수 있는 방어구입니다. 방패를 착용하실 수 없는 양손 장비를 사용하고 계신 수행자님들께서도 장식술로 방어력을 올리실 수 있습니다. 장식술은 방패 장비와 동일한 장착칸을 공유하지만 방패와 달리 외형은 변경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직업 변경 시 양손장비를 사용하는 직업을 선택하신 경우 보유한 방패와 대응되는 장식술로 교체할 수 있습니다. 양손장비를 가지고 있지만 사용하기 망설이셨던 수행자님들이시라면 이번 기회에 사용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아래하늘 지역에 바람연대기가 추가됩니다. 캐릭터 레벨 팔백이십에 도달하신 수행자님들께서는 바람연대기를 통해 아래하늘 지역의 이야기를 더욱 몰입하여 즐기실 수 있습니다. 바람연대기는 스토리를 감상하실 수 있는 스토리 던전, 강력한 적을 상대하거나 다양한 조건을 만족해야 하는 전투 던전, 그리고 연대기 레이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스토리 던전과 전투 던전은 일 인 던전이며 입장을 위해서는 일정량의 평판 단계와 이전 단계의 던전 완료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특정 조건을 만족할 경우 숨겨진 임무가 활성화될 수 있으며 추가적인 보상을 획득하실 수 있습니다. 연대기 레이드는 긴급 미션 메뉴를 통해 진입하실 수 있으며 한 지역 연대기의 마지막 던전까지 클리어하시면 특정 시간에만 공격대를 꾸려 도전하실 수 있습니다. 바람 연대기를 통해 아래하늘 지역의 새로운 스토리를 감상해보세요.
기존 지역 착이 삭제되며 전 지역 착만 유지되도록 개선됩니다. 착 옵션은 최대 네 개까지 존재하며 황금 단추로 착 추가 옵션을 전부 활성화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착 옵션별 단계는 최대 삼 단계까지 존재하며 오색 요력 구슬을 통해 단계별 최대 강화 횟수까지 강화할 경우 다음 단계로 이동하여 더 높은 수치의 능력치를 획득하실 수 있습니다. 외형 직업의 제한이 해제됩니다. 직업 제한 때문에 마음에 드는 외형 장비를 장착하지 못해 아쉬워하셨던 수행자님들을 위해 직업과 무관하게 외형 무기를 장착하실 수 있도록 변경됩니다. 다만 기존 직업 변경 시 함께 변환되던 일부 외형이 더 이상 변환되지 않으며 제작식 수선 탭을 통해 원하시는 직업의 외형을 제작하실 수 있도록 변경됩니다. 더 많은 외형 장비를 장착하여 수행자님들의 개성을 뽐내보세요. 기술 각성이 삭제됩니다. 각 직업별 특정 한 개의 기술이 최대 레벨에 도달했을 때 기존 각성 효과가 부여되도록 변경되며 기술 각성에 사용하시던 각성 괴 등은 엔피씨를 통해서 판매하실 수 있습니다. 평판이 개선됩니다. 이제 메뉴 탭에서 신규 추가된 평판 버튼을 통해 독립적인 평판란으로 접근 가능하며 각 지역별로 평판 단계 획득 방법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평판 임무 보상창을 통해 지역별 평판 단계에 따라 진행 가능한 임무와 임무별로 완료 시 획득 가능한 보상을 미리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오늘 바람의 나라 연 십이월 미리 보기에서 신규 지역 아래하늘과 아래하늘 바람연대기, 신규 방어구 장식술, 그리고 다양한 편의성 개선에 대해 소개해드렸는데요. 수행자님들께서 십이월에도 즐겁고 풍성한 모험을 즐겨주시기 바라며 자세한 사항은 패치노트를 통해 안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바람의 나라 연이었습니다.